안녕하십니까, Chav입니다. 여러분은 에이치디, full HD, uhd, 포케이, 팔케이의 개념에 대해서 아시나요? 많이 접한 단어들이지만 정확한 개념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동영상을 본다거나 동영상을 제작하거나 편집하는 크리에이터라면 해상도의 대략적인 의미 정도는 알고 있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해상도의 개념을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해상도의 종류는 진짜 더럽게 많은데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것은 몇 가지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uhd, 에이치디, 에스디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에스디는 우선 칠백이십에 사백팔십 사이즈를 의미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사백팔십 피라고 돼 있죠. 그리고 에이치디는 일이팔공에 칠이공, 보통 칠백이십 피라고 하죠. 풀 에이치디는 우리 제일 많이 쓰는 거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요 사이즈입니다. 사실 가로 세로 픽셀 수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세로의 픽셀 수가 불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픽셀의 크기는 제가 포토샵으로 보니까 영 점 구 밀리미터 정사각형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냥 일 밀리미터라고 칩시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재생 빈도나 뭐 일공팔공 피나 일공팔공 아이는 제가 후에 뒤쪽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큐에이치디는 이오육공에 일사사공입니다. 일사사공 피라고 부르고요. 큐에이치디부터는 이제 앞자리 수를 좀 보시면 이해가 빨라집니다. K는 킬로로서 천을 의미하고요. 엄밀히 말하면 이오육공이기 때문에 이 점 오 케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 다음은 포케이랑 팔케이인데 이거, 이것부터는 이제 유에이치디로 취급이 됩니다. 포케이의 사이즈는 삼팔사공에 이일육공이고요. 팔케이는 칠육팔공에 사삼이공입니다. 원래 포케이는 사공구육에 이일육공 해상도를 의미했지만 디지털 시네마 표준 규격인데 영화와 티비의 해상도 규정은 약간 차이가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넘어가고 우리는 티비 규격만 보겠습니다. 티비는 십육 대 구 비율이기 때문에 포케이가 삼팔사공에 이일육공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숫자로만 보면 가늠이 잘 안되기 때문에 그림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캐드로 미리 좀 그려놨습니다. 요런 사이즈이고요. 보이시나요? 칠백이십 피, 일공팔공 피, 큐에이치디, 포케이 요렇게 사이즈가 되고요. 여기 다 미리 단위로 제가 치수를 대충 찍어 놨습니다. 그리고 풀 에이치디와 포케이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포케이는 이처럼 풀 에이치디를 네 개 붙여놓은 해상도입니다. 만약에 포케이와 풀 에이치디가 같은 크기의 티비라면 해상도 차이가 딱 네 배 나는 것이겠죠. 그래서 유에이치디는 풀 에이치보다 네 배 선명하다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이제 슬슬 느낌이 오실런지 모르겠네요. 팔케이는 그럼 무엇일까요? 팔케이는 포케이를 네 개 붙여다 놓은 사이즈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팔 케이 사이즈 칠육팔공에 사삼이공 나왔죠. 이렇게 팔 케이는 풀에이치디보다 열여섯 배 선명하겠죠. 그만큼 더 촘촘하고 빽빽하게 점들이 찍히겠죠. 같은 크기의 화면이라면 더 고해상도일수록 ppi가 높아져서 이미지가 선명하고 정밀하게 표현됩니다. ppi는 일 인치당 픽셀 수인데요. 뭐 당연한 말 아니겠습니까? 같은 화면에 점들이 더 많이 찍히면 당연히 더 선명하겠죠. 저는 이 팔 케이 티비를 일본의 카메라샵 가서 구경만 했는데 화질이 아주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결혼 후에 가전제품을 잘 안 사게 돼요. 여러분 결혼 전에 지르십시오. 이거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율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사율 요거 보이시죠? 재생빈도 육십 헤르츠. 예를 들자면 플립북 아시나요? 책 페이지마다 그림을 그려가지고 책을 이렇게 넘기게 되면 애니메이션처럼 그림이 움직이는 그림이 나오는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니터가 일 초에 몇 장의 사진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 보여주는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헤르츠라고 표현하는데 일반적으로 삼십 헤르츠는 일 초당 삼십 장, 육십 헤르츠는 초당 육십 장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을 비교하면 당연히 일 초에 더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육십 헤르츠가 훨씬 좋겠죠? 요즘에야 게이밍 모니터로 백이십 헤르츠 이런 것도 나오는데 그런 거 화면이 더 부드럽게 전환이 되겠죠. 이런 거는 유튜브에 가시면은 삼십 헤르츠와 육십 헤르츠 이런 거 비교해 놓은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보시면 뚝뚝 끊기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천팔십 피와 천팔십 아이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것은 주사의 방식에 따라서, 주사하는 방식에 따라서 나뉘어지는 겁니다. P는 Progressive Scanning의 약자입니다. 순차 주사라고도 하고요. 제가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라인이 있는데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까지 라인이 있습니다. 이 라인이 한꺼번에 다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I는 Interlaced Scanning이라고 비월 주사인데요. 하나의 프레임이 이제 두 개의 필드 결합으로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 뭐 무슨 말이냐? 요게 이제 홀수번, 홀수번이 가려졌죠. 여기는 짝수번이 가려졌죠. 요 두 개의 화면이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는 겁니다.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는데 우리 눈은 못 따라가기 때문에 구분을 할 수가 없죠. 이 방식의 장점은 데이터의 양이 작습니다. 그래서 송출할 때 데이터량이 작기 때문에 방송국에서 송출을 하죠. 단점으로는 좀 선명하지 않은 점이 단점이죠. 그리고 progressive scanning의 장점은 선명한데 그에 반해 데이터량이 많습니다. 송출할 때 데이터량이 많은 점, 어, 뭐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대략 해상도에 대해서 아시는 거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은 뭐 스스로 자습을 해야 되겠지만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꿀팁 자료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